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찬성 측 두 번째 토론자의 입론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순서로 봤을 때 지금 얘는 앞에 네 번의 그 입론과 반대 신문이 이제 진행이 됐고, 이제 찬성 2가 입론을 하면 반대 1이 반대 신문을 할 거고, 그리고 나면 다시 반대 2가 입론을 할 거고, 찬성 2가 반대 신문을 할 거고, 그리고 나면 이제 반복해가지고 이제 끝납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찬성 측 두 번째 토론자의 입론이 있겠습니다. 첫 설탕세는 부과해야 합니다. 요거 밑줄 치고 주장. 그 다음에 비만 관련 국민 건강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여기다가 주장. 그 다음에 어이구 노란색이네. 그 다음에 이유. 그리고 나서 객관적인 근거. 자, 요렇게 해가지고 뭐가 되는 거야? 논증의 구성이 되는 거야. 논증의 3요소는 주장, 이유, 근거. 보건복지부 건강실태조사에 의하면, 자, 문제가 심각하다고 제시했고요. 비만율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평균 비만율이 상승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날씬한데 상승했대. 그치? 그 다음에 보건복지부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에 따르면 과체중 비율이 높습니다. 과체중 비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류를 권고 이상 기준으로 섭취했다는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는 거예요. 반대 측에서는 서민들의 경제적 부담이 늘지 않겠냐고 우려하셨지만 설탕수로 당 함유 식품 가격이 오르면 소비가 줄게 되고 그래서 반대 측에서 우려하신 결과는 나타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 않대. 자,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 사람은 이제 경제적 논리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경제적 논리로 반대 측에서 우려하신 결과는 나타나기가 어렵습니다. 건강 문제가 날로 심각해지는 현 상황에서 문제 해결을 개인의 자유에만 맡기고 자유까지. 개인의 자유에 맡기는 거? 어이구. 이게 무슨 입장이었지? 개인의 자유에 맡기는 입장이 반대 측의 입장이었단 말이야. 맞아요? 단순히 권고만 하는 것은 국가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권고만 하는 것도 누구야? 반대 측의 입장이었는데 국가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는 게 이게 누구야? 찬성 측의 입장인 거야. 그래서 찬성 측은 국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입장인 거죠. 자, 그럼 여기까지 듣고서 사회자가 얘기를 하는 거야. 반대측 토론자의 반대 신문이 있겠습니다. 비만율이 높다고 하셨는데 아니 비만의 원인이 설탕뿐입니까? 그랬더니 자, 여기 중요한 포인트가 나와요. 빨간색으로 체크해 볼게요. 설탕뿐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여기서 낚인 거야. 설탕뿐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비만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여기 보세요. 여기 가로치고 설탕뿐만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밑에다가 그러면은 설탕 이외의 요인을 뭐 했어? 인정했어. 근데 설탕 이외의 요인을 인정하는 거는 이거는 어디랑 똑같은 거야? 반대측하고 입장이 비슷한 거야. 반대측도 설탕이 그래 건강 문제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 건 아니지만 다른 요인들이 있다고 했잖아. 그치? 그래서 설탕 이외의 요인을 인정했기 때문에 요거는 공격당할 수 있는 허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반박 측이 공격할 수 있는 논리의 허점을 보여준 거다. 비만의 원인이 그거 봐. 바로 물잖아. 이걸 노리고 질문한 거기 때문에 설탕이 아니라는 점 인정하셨습니다. 비만은 나트륨 섭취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WHO의 1일 권장량보다 나트륨 섭취량이 엄청 높은데 나트륨 섭취에는 아무 말씀이 없으시고 설탕세만 주장하시는 것은 그 이유가 뭡니까? 그러니까 형평성에 어긋나다. 그치? 논리적으로 이상하다. 허점을 지적하고 있는 거야. 여기 보세요. 허점을 지적하고 있다. 설탕세는 비만, 특히 소아 비만의 해결책으로 언급되면서 세계적으로 도입되고 있거나 논의되는 방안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래, 탄수화물이나 아니면은 그 나트륨의 문제도 있기야 있겠지만 지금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설탕세는 특히 소아 비만 문제하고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제 설탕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거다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토론자의 마지막 입론입니다. 입론으로 따지면 순서가 이제 마지막이 되는 거죠. 다른 나라보다 비만율이 높지 않은 우리나라에 설탕세를 부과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 하이라이트 쳐볼게요. 설탕세를 부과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가 주장이지. 정부에서도 우리나라 국민의 비만 문제가 심각하지 않고 부담이 있기 때문에 설탕세 도입은 시기상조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자, 여기 별표예요. 여기 이것도 얘가 말을 잘못했어. 이것도 논리적 허점인 거야. 자, 이 이야기는 뭐냐면 시기상조라는 것은 아직 때가 이르다는 뜻이야. 그러면은 설탕세는 설탕세 도입은 언젠가는 도입이 필요하다는 그 필요성을 인정하기 때문에 요건 역시 뭐가 되는 거야? 논리적인 허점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 거야. 이걸 막 암기하기보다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읽으시면서 이런 부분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설탕세를 부과하는 것은 서민경제를 압박하는 행위입니다. 자, 바람직하지 않은 이유가 심각하지 않고 그 다음에 서민한테 부담이 있기 때문이래. 설탕세를 부과하면 당 함유 제품을 만드는 기업이 세금을 소비자한테 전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덴마크의 사례를 들고 있네. 덴마크에서 세금을 부과했더니 오히려 식품을 주변의 다른 국가에서 구매해가지고 자국의 식품 산업은 위축되고 고용이 감소하는 부작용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악순환의 가능성이 있는 설탕세 부과는 옳지 않습니다. 반대 신문 해주세요. 자, 찬성이가 기업이 국민에게 세금 부과를 떠넘긴다고 하셨는데 그거 너무 주관적 판단 아닌가요? 어떤 근거가 있죠? 근거가 뭐냐고 물어보고 있어. 기업에서는 세금에 따른 손해를 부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업은 어떤 곳이지? 기본적으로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이지. 이익 추구 집단이야. 가격을 인상하거나 제품의 용량을 줄여 결국에는 지들이 손해를 안 본다고. 설탕세에 대한 부담을 소비자에게 돌린다는 말입니다. 설탕세 도입에 따른 가격 인상을 피하려면 기업에서 제품의 당 함량을 줄이면 됩니다. 그래, 함량을 줄이면 아무도 부담이 되지 않아. 그렇다면 실효성이 있는 거 아닙니까? 실효성과 관련된 반문을 하는 거지. 앞에서 뭐라 그랬어? 실효성 없다 그랬잖아. 그치? 자, 다시. 소비자에게 돌린다는 말입니다. 결과적으로 설탕세는 실효성이 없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하고 있는 거야. 우리 실효성과 관련된 내용을 꼭 정리해 봅시다. 실효성 앞에서도 있었어요. 그랬더니 얘는 아니야. 설탕을 안 두면 돼. 그러면은 기업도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고 당연히 그럼 소비자도 부담이 없는 거야. 아, 실효성 있다니까. 이렇게 서로 싸우고 있는 거야. 그럴 수도 있지만 또 이런 말을 하면 안 돼. 그럴 수도 있지만 무조건 당 함유량을 낮춘다는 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가격 상승은 필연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아이스크림 만드는 회사 사장이야. 그러면 안 달게 만들어. 먹겠냐, 사람들이? 그치? 내가 초콜릿 만드는 사람이야. 안 달게 만들어. 단맛이 없어. 안 먹겠죠. 반대측의 입론과 반대 신문이 있었습니다. 이제 반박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박 동그라미 치시고 우리 반박은 어떻게 나타난다 그랬죠? 누구부터? 반박의 반 살려서 반대 1부터. 반대 1, 그 다음에 찬성 1, 그리고 나서 반대 2, 그리고 나서 찬성 2. 이렇게 해서 찬성으로 끝나게 되어 있다. 그치? 과연 설탕을 규제하는 것만이 건강을 관리하는 유일한 길일까요? 그치? 아닙니다. 여기까지 보면은 여기 뭐라고 써있어? 잠은 자다. 주장을 강조하는 거야. 중요한 건 뭐야? 식습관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뭐라 그랬지? 우리나라에서 강조한 대로 아침밥이나 잘 먹어라. 아, 운동량이나 좀 늘려라. 그치? 이런 얘기를 했어. 즉, 설탕 섭취를 바르게 할 수 있도록, 자, 주장 나왔네요. 홍보하고 교육하는 정책을 시행해야 합니다. 선생님이 밑에다가 필기하는 페이지를 좀 띄워놓고 볼게요. 자, 요 부분 있지? 요거를 다시 한번 좀 써볼게. 요거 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건가? 오, 됐다. 맞아. 하지만 또 헤매고 있다는 거. 자, 못했어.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사진을 찍어서 그냥 할게요. <laughs> 다시 쓸게요. 이런 데서 가져오는 것 같은데. 이거 한눈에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 반대 1의 반박, 반박을 정리할 거야. 반박은 짧으니까 이렇게 한번 정리해서 보면은 좋아. 반대 1은 일단 첫 번째가 뭐냐면은 설탕세 규제만이 관리의 길이 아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사람들의 식습관이래. 식습관과 규칙적인 생활이래. 맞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홍보하고 교육하는 거래. 맞아? 그치? 근데 이 홍보와 교육에 대한 이야기는 어디에도 있었냐면 앞에 입론의 얘기에도 있었단 말이야. 입론에서도 홍보하고 교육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어디에 있었냐면은 반대 2가 반대 신문할 때 있었어. 요 홍보 교육과 관련된 얘기는 반대 2의 반대 신문하고도 같은 내용이 되는 거야.
그래서 반대 1의 반박에서도 나오고 반대 2의 반대 신문에서도 나왔었다. 이 얘기. 그 다음에 또 규칙적인 생활 습관과 관련된 내용은 네, 반대 1의 그 입론에도 있었어요. 요거는 반대 1의 입론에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앞에 나왔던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권고도 하기 전에 강압적으로 세금을 부과하는 것은 서민의 경제적 부담을 키우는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치? 이 사람들 꾸준히 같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덴마크나 멕시코 등에서 설탕세 세금을 도입했지만 부작용을 겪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서민들의 경제적 부담이 높아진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외국의 사례를 들고 있는 거예요. 외국의 사례에서 덴마크나 멕시코는 설탕세를 도입했는데 오히려 부작용이 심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 여러분, 서민들의 경제적 부담은 앞에도 지문 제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멕시코 얘기는 처음 나왔지만 덴마크 얘기는 그 반대 2의 입론에서도 나왔어요. 외국 사례 중 덴마크, 그리고 여기 멕시코도 하나 더 나왔지? 덴마크, 멕시코는 그 부작용 사례로 앞에 그 반대의 입론에도 있었어. 물론 지문을 다 외울 필요는 없지만 앞에 있었던 내용이라는 거는 계속 반대 측의 주장이고, 그치? 그래서 덴마크, 멕시코가 나오면 반대 측인 거고 찬성 측은 미국 사례를 들었어. 기억날까? 그래서 설탕세 부과는 불필요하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볼게. 문제고. 그랬더니 찬성 측 첫 번째 토론자의 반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정리할 거야. 찬성 1의 반박은 어떻게 되는지. 반대 측에서 설탕세가 서민의 경제적 부담을 높인다고 하셨습니다. 맞지? 물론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봐봐. 이거에 대해서 먼저 언급하고 있어. 자, 단기적으로는 인정해. 단기적으로 인정했어. 결국에는 서민의 경제적 부담 있을 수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거야. 하지만 이거는 건강 문제하고 직결이 되기 때문에 소비가 줄어들면 질병 발생 위험이 낮아지고 결과적으로 장기적으로는 의료비 부담이 줄어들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경제적으로 결국 이익이 된다라는 논리야. 단기적으로 인정했다는 거는 일시적인 소비 비용이 발생할 수 있어. 소비 비용이 커질 수가 있어. 가격이 올라갈 테니까. 반대측에서 설탕세 도입은, 그리고 아까 시기상조라는 말을 하셨는데요. 자, 두 번째는 반대측이 설탕세 도입에 시기상조라는 발언을 했었어. 이 시기상조라는 발언을 누가 했었냐면, 앞에 보시면은 그 두 번째 토론자의 입론, 반대측 두 번째 토론자의 입론, 반대 2가 얘기를 했었어. 요거는 반대 2가 이야기를 했었어. 그 반대 2가 입론에서 말했던 것에 대해서 입론을 하고 반대 신문을 할 때 찬성 2가 얘기를 하지 않아가지고 찬성 2가 지적하지 않은 부분을 찬성 1이 지금 지적하는 거야. 반대 2가 입론으로 제시했을 때 요 찬성 2가 반대 신문을 했는데 그 반대 신문 때 지적하지 않은 사항에 대해서 찬성 1이 적어놨다가 이제 하는 거지. 시기상조라는 말은 결국에는 도입이 필요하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반대측도 필요성을 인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 섭취량이 심각한 수준으로 증가하기 전에 설탕세를 부과해야 심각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치? 그래서 너희들도 시기상조라는 거 인정했잖아. 그러니까 빨리, 아이고, 색깔. 결국에는 설탕세를 부과해야 건강 문제의 심각성을 뭐 할 수 있다? 예방할 수 있다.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반대측 두 번째 토론자의 반박이 이어지겠습니다. 자, 반대측 두 번째 토론자의 반박 보도록 합시다. 설탕세가 사회적 부담을 서민에게 떠넘기는 행위라고 봅니다. 자, 요 서민의 부담과 관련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네. 그치? 반대 2의 첫 번째 얘기는 서민 부담된다. 또 공통적인 얘기야. 서민의 부담이 올라간다. 비만은 식습관의 변화, 운동 부족의 환경 등 그런 데서 비롯되는 사회적 문제다. 이건 사회적 문제다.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게을러서 운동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운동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사회적인 문제라는 거야. 세금을 통해 이를 해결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서민의 책임으로 돌리는 거 아니냐? 사회적 문제를 왜 서민의 부담으로 넘기니? 라는 뜻이지. 설탕세는 그러니까 바람직하지 않다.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정부가 세금을 늘릴 가능성이 있다. 설탕세는 아까 논의되었던 소금세 등이 순차적으로 분지가 되겠죠? 그죠? 설탕세가 시작된다면 우리는 소금세, 또 뭐 있어? 뭐 지방세, 어? 뭐 등등등 탄수화물세, 뭐 이런 거 부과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세금이 늘어나면 경기는 어려워질 거고 결국에는 수익이 감소하고 일자리도 줄어들고 경제적인 부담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 반대인은 이 경제적 부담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사람인 것 같아. 그러니까 건강에 대한 홍보나 교육을 강화하고 그리고 과도한 광고를 규제하는 게 어떨까 보세요. 이 사람이 제안한 건 뭐냐면은 요 홍보 교육은 어디랑 같은 거예요? 여기 있는 요거하고 같은 거죠. 요거하고 같은 거죠. 근데 얘는 플러스 뭐 하고 있어요? 하나 더 제안하고 있는 거예요. 플러스 과도한 광고를 규제한다. 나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킨더조이 광고 나오면 아, 나 너무 싫어. 킨더조이 먹어봤니? 정말 달아. 엄청 달거든, 진짜? 나는 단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 데다가 초콜릿도 막 그 뭐야 카카오 막 되게 높은 거 그런 걸 먹는데 그냥 쓴맛으로 먹는데 와, 킨더조이 한번 먹어봤다가 기절하는 줄 알았어. 막 머리가 지끈거릴 정도였어. 근데 그거를 광고를 하잖아? 그러면은 어린 애들은 그걸 사달라고 한단 말이야. 먹고 싶단 말이야. 나는 그런 게 별로라고 생각해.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야. 드디어 마지막이다. 찬성 2의 반대 신문이 있을, 반박이 있을 거야. 설탕은 질병 발생의 큰 원인이라는 점을 이미 말했고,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사회적 비용이 엄청나게 늘어날 것이다. 사회적 비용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얘는 그러니까 반대이가 얘기하는 건 결국에는 서민들의 부담이라는 거야. 왜 서민이 부담을 가져야 되냐? 경제적 부담이다. 그치? 근데 이제 찬성이는 사회적으로 제재하지 않으면 사회적인 부담이 일어난다.
그리고 세금은 국가가 자국민을 위해서 정책이나 사업을 시행하기 위해서 부과하는 것이기 때문에 설탕세는 결국 건강 증진이나 복지 확대를 목적으로 이걸 압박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그리고 설탕세는 예방의 성격이 강하다. 자, 세금은 결과적으로는 국민의 복지 증진에 쓰일 거기 때문에 그 세금은 개인의 부담이라고만 봐서는 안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세 번째는 어머? 뭐지? 나 이런 거 쓸 줄 모르는데? 아니야. 음? 뭐라는 거지? 나는 이런 걸 하지 않아. 안 켜. 응. 비켜줘. 아이고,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펜을 자꾸 누르게 하네. 나중에. 자, 세 번째, 예방의 성격이 강하다. 예방의 성격이 강하다. 우리나라 12, 14, 18세의 그 당 섭취가 식품의약품안전처 오늘 열일한다 하지. 그치? 식품의약품안전처의 국민건강영양조사 통계 기준으로 따졌을 때 뭐 높게 나왔다고 하겠지. 그치? 그래서 초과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초과하고 있대요. 그래서 비만율이 높지 않으니 현재 괜찮다고 하면 안 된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자. 응? 장기적인 관점으로 주목을 하자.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지금 당장 도입할 필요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야. 자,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끝내고 있는 거죠. 그치? 자, 이렇게 여러분 내용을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 요거 끌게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뚫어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거 한 번씩 채워보시면서 정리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뒤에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는 또 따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